오늘은 일하고 나가겠습니다. 부산에서 샀던 이 코트를 입었고요. 저는 오늘 서울에 갈 거예요. 짠. 15분 차인데 늦었음. 무서워. 와, 이거 이쁘다. 이거 좋은데. 옛날에 이것 때문에 떴었거든, 두바이. 그래서 알았었어. 만년설로 하나 먹고. 만년설 이거 5,500원입니다.
진짜 저런 데서 일하면 좋긴 할 텐데. 너무, 너무 힘들어.
난 그런 거 좋아해서.
그러니까.
네, 투룸으로 검색을 하긴 했어, 일단. 케이스구나. 우와. 위에는 약간 좀 비싼 거 있는 것 같아. 귀엽다. 맞습니다. 오지 않았을까? 뭐야?
야, 야, 너 이민 간 거 아니야?
존나 힘들어.
아뭐 보다 결혼 안 하냐?
네.
근데 안 하면 안 갈 수 있으면 안 가는 건데.
4인이면 옆에 테이블 붙였어야 돼. 대박. 깜짝 놀라서 나오는 거 보고. 맛있겠다.
근데 여기 기념일 같은 거나 이런 거.
오늘은 요거트를 먹을게요. 갬성 테이블 매트랑 그렇지 못한 집숟가락 잘 입었어요. 이거 입고 안에는 이러고 나가겠습니다. 버릴게요. 귀엽다. 여기입니다. 예쁘게 안 나오지? 우와. 여기 좋다. 저는 옷을 오늘 후드티를 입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입었고 오늘은 지금 어린이날 이렇게 쭉 연휴여가지고 가족끼리 놀러 가기로 했어요. 그래서 오늘은 홍성이라는 곳에 갑니다. 요 안경을 쓸까 생각 중입니다. 반지 이렇게만 낄까 봐요. 그래서 반지 이렇게 끼겠습니다. 오늘 가방은 요 포터의 가방을 멜 거예요. 저번에 부산 가서 빈티지 샵에서 샀던 거예요. 포켓이 여기 앞에 하나 넣을 수 있고 그다음 여기 넣을 수 있고 여기 넣을 수 있는데 여기 안에 찍찍이가 달린 포켓이 따로 있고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지퍼가 하나 더 달려서 여기까지 수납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가볍고 최고입니다. 그리고 이 목걸이 이거 해줄게요. 만드는 걸 찍고 싶은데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잘 못 찍어요. 아무튼 다녀오겠습니다. 추워. 감자투성이네. 그러니까. 아빠 손에 뭐 들었지? 아, 케첩 뿌리러 갔구나.
배 침몰하면은 엄마 먼저 살리러 가야 돼.
안전벨트 해야 돼? 안전벨트래. <laughs> 야. 그게 아니고 나는 낚여서 지금 여기로 올라가야 되는겨? 더워 죽겠네. 나 이제 바지락 캔다. 하늘나라 같아. 아가. 간지러운가?
그래서 이거 다시 모양 만들어 놓잖아요.
아니야. 그냥 <laughs>
<laughs> 누가 아빠가 한두 번이냐 이런 거.
됐어, 먹어.
아우, 국물이 칼칼하다.
아빠 이거 조개 많이 먹어. 난 조개 안 먹어.
너 그럼 조개구이도 안 먹어? 코만 들어있는 셀렉션을 사왔어요. 셀렉션이구나. 짠. 당 떨어지기. 짠. 오늘 옷은 요 버버리 빈티지 자켓에다가 그냥 스프라이드 슬랙스 입어줬어요. 거울이 다 뽀갈라가지고 간신히 세워둔 상태입니다. 아무튼 저는 오늘 일하고 나갔다 오겠습니다. 안녕. 오늘은 옥산에 있는 어디였지? 빵 굽는 마을이라는 곳이 있거든요. 거기 계속 가려다가 지금까지 미뤘어요. 그래서 아무튼 오늘 가볼 겁니다. 안녕. 없는 거 아니야?
화이트로 먹으려고 하네.
화이트로. 안녕하세요. 그게 뭐야?
달팽이 밤빵이고요.
아.
이거는 크림치즈 탕. 이거 담아드릴까요?
아.
앞을 쳐다보려고 했는데. 물 주셔.
응, 잘 먹었어.
아, 근데 위에 앉아. 나 소금마트 처음 갔을 때 진짜 많이 먹었어.
나 안 먹었어.
그래서 나딸 많이 갔었어.
한 번 먹고 안 먹었어.
아, 안 맞아?
나도 근데 난 부분을 찾고 안 찍고 그러는데. 나는 스탠딩 가봤어? 스탠딩 가봤어? 그러니까 오늘은 연휴가 끝난 다음 날이고 차가 4년이 돼가지고 그 자동차 검사를 예약하고 받으러 가고 있어요. 처음에는 사기인 줄 알았어. 몰라가지고. 아무튼 예약을 하고 가고 있습니다. 카페 왔습니다. 오빠. 여기 카페 왔어.
내일 어버이날이어가지고 급하게 카네이션을 사러 왔어요. 근데 식물은 꽃 같은 건 안 좋아해가지고 조화로 이렇게 옷에 꽂을 수 있는 걸로 샀습니다. 우와, 맛있겠다. 오랜만에, 진짜 몇 년 만에 먹는 것 같은데 김피탕. 최소 5년? 아무튼 치즈. 치즈. 고구마 리뷰 이벤트 추가했어요. 고기, 고기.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. 고구마. 어딜 그렇게 봐. 어디를 봐. 너무 높아서 그런가?